팔자 한번 고쳐보시오.
우리 동네에 예쁜 건 기본이고 돈 많은 과부가 하나 있는데.
예엠병 아주 목욕재계라고 기다렸구만.
안 좋은 일만 하지 말고 엄마 나오면 보쌈해오라니까.
저놈 별명이 뭔지 알아?
아, 예엠병. 한번 해보자 이거지?
개차반이야, 개차반.
아, 예엠병.
야, 이놈! 딱 저놈이다 싶으면 달겨들어서 개 진상을 떤다고 해서 개차반이야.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언제까지?
냅둬요. 이리 살다 뒤질려니까.
도대체 누구요?
무함하다. 무함하다. 무함하구나.
무함하다.
뭐가요?
여튼 무함하다.
공주맘마가 뭔데? 공주라고, 공주. 임금님 딸.
네가 비록 주상전하의 금지옥엽이라 하나 이씨 문중에 시집을 왔으면 이씨 문중의 법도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거라.
그만 소복을 벗으시는 게.
나는 평생 죄인인 걸 모르는가. 이 자루 속의 여인네는 웃고 있을까? 울고 있을까?
이 시애미한테도 옹주자가라고 대접받고 싶은 게냐?
잘못했습니다, 어머님.
바우라는 사람이 그것도 모르십니까?
오늘이군요, 작은 형님 기일이.
저한테 형수님은 여전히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어디든 옹주자와 함께 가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세상 눈이 무서우면 숨어 살면 될 것이고 아버지의 칼이 두려우면 언제든 그 칼에 함께 죽을 각오로 살면 그뿐입니다.
그거 진짜 안 할래? 딱 한 번만 하자. 야, 한 사람당 20냥이라니까.
딱 이번뿐이다.
누구냐 너?
잠깐! 뭔가 사달이 나듯 단단히 난 것 같은데.
진짜 옹주자가요?
경들의 생각도 좌의정과 모두 같은가 물었다!
공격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이번엔 누굴 죽이면 되겠습니까? 누굴 죽이면 되는 것이오? 말해보시오, 누구야!
옹주자가?
이러다 참말로 큰일 난단 말이야. 뭔가 수를 내야지.
보쌈이라 했느냐?
지금이라도 주상전하께 고해야 합니다.
자칫하다가 조선 팔도의 모두가 이 일을 알게 될 걸세.
하인에게 내일 입궐하라 하세요. 뭘 그렇게 놀라십니까?
좌의정에 대해 어찌 생각하느냐?
이 일에 우리 가문의 명운이 달려있어.
반드시 찾아라. 아, 저것들 뭐야? 우리 잡으려고 푼 놈들 아니겠지? 들키면 우리 싹 다 죽는 거야. 누가 죽었답니까?
이댁 며느님이신 옹주자가께서 목을 매셨답디다.
왜 살아있는데 장례를 치러?
살아도 죽은 목숨이란 게 있다.
형수를 살려주십시오, 아버지.
네가 정녕 가문이 멸문하고 네 눈앞에서 다 목이 잘려야 정신을 차릴 것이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주상 전하께 사실대로 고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아버지.
괜찮아, 무슨 일이 있어도 네 죄수를 찾아서 관속에 넣어야지.
궁으로 가자. 아바마 말에 배워야겠다.
내가 얼굴 반반한 기진년보다 더 못 믿는 게 임금이요. 죽으려는 이유가 뭐야?
죽어주십시오, 옹주자가.
내가 죽어 없어져야 모든 이가 편해진다.
이제부턴 그쪽을 위해 살란 말이야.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데, 살면 안 되는데.
산데 이유가 뭐가 필요해? 나도 그냥 살아. 나도 당신처럼 이미 죽은 놈이거든.
고맙다. 나도 사는 게 재밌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네. 그리고 난 이제 더 이상 옹주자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여염집 안악으로 살 것이다.
하인이 아직 살아있다.
진정한 역모가 일어날 것입니다.
화살은 쏘아져서 전해주십시오.
새 아기가 발견되면 그게 어디든 누가 보든 무조건 죽여라.
이놈이 바로 이 사태의 원흉이로구나.
살아있는 한 반드시 이 원한을 갚겠다 맹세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둘 중 하나는 여기서 죽어야 돼.